태균아.
축하합니다.
이거 먹고 싶어요.
어. 노래 부르고.
잠깐만, 아직.
요, happy birthday.
아빠 일로 와. 자, 아, 부르면 안 돼?
네,
다시.
요.
오.
음.
오빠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, 태균아.
자. 어!
암. <laughs> 다시 할까?
아니, 노래 맞춰서 노래 부르려고 했는데.
노래, 노래 부르고 끄자.
어. 안 나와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태균 오빠의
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케이크 먹자, 이제. 알았어.
네.
균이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행복해요?
근데 행복해요.
잘라서 줄게. 기다려. 이거 다 먹을 순 없고.